과일 따로 넣지 않아도 너무 좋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재료는요, 요거 삼겹살 중에서도 살코기가 많은 배바지 부위, 미추리 부위로, 자, 얼마 전 영상에서 삼겹살 손질하면서 조림용으로 썰어놨던 고기입니다. 무게는 뭐 한 오백 그램에서 육백 그램 정도 되고요. 약간 두툼하게 이렇게 네모나게 썰어준 고기예요. 자, 이런 고기는 지방이 많지 않기 때문에 그냥 굽게 되면은 뻑뻑할 수 있으니까요. 자, 오늘 제가 만드는 방법대로 여러분들도 함께 만들어 보시면은 뻑뻑하지 않고 맛있게 드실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잘 보고 만들어 보세요. 자, 우선 고기를 이렇게 팬에 둘러주시고, 여기에는 지방이 많지 않기 때문에 요거 식용유입니다. 식용유를 한두 스푼 정도만 살짝 둘러서 고기를 우선 한번 구워줄게요. 우선은 이 고기의 표면을 약간 노릇하게 구워주면서 고기의 감칠맛, 풍미를 좀 더 올려주는 거죠. 꼭 부위는 저와 같지 않은 부위로 하셔도 되니까 뭐 목살로 하셔도 되고, 뭐 앞다리살 같은 거, 뒷다리살 같은 거 활용을 하시면 됩니다. 어차피 이거는 삼겹살처럼 그렇게 지방이 알맞게 분포되어 있는 그런 부위는 아니니까 다른 부위로도 충분히 만드시면 돼요. 자, 요렇게 노릇하게 구워지죠. 자, 우선은 이런 느낌으로 전체적으로 만들어 주세요. 그냥 막 여러 번 뒤집지 말고 진득하게 좀 기다렸다가 한 번만 뒤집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지금 이렇게 굽는 동안, 자, 요거 대파 흰 부분이죠. 요렇게 대파 흰 부분 뭐 반 반으로 이렇게 썰어서 조금 넣어주시고요. 여기에 요거 건고추, 자, 베트남 고추인데요. 요거 뭐 한 여섯 일곱 개 정도 살짝 넣어주셔서 약간 은은하게 매운맛도 추가해 주시고, 자, 요거 생강입니다. 생강 뭐 한 반 스푼. 자, 그리고 마늘 한 스푼. 여기에 간장 하나, 둘, 세 개. 그리고 청주, 맛술이죠. 맛술 미림이에요. 미림 하나, 둘, 세 개. 자, 여기에 뭐 소주나 청주 같은 거 드시던 거 있으면은 여기 하나, 둘, 세 개 이렇게 좀 술 더 넣어주시고요. 자, 그리고 굴소스 한 스푼. 자, 요거는 뭐 꿀, 올리고당, 물엿 그런 걸로 하나, 자, 둘. 자, 그리고 요거는 노추입니다. 노추 간장이라고 색을 내는 간장인데요. 요거를 자, 있는 분들만 자, 한 스푼 이렇게 하면은 색이 훨씬 진해지면서 윤기도 나고 맛있어져요. 자, 후추 빼놓을 수 없죠. 후추 톡톡톡. 자, 여기에서 요거는 배음료입니다. 자, 요거 요즘에는 뭐 음식에 많이 활용을 하시니까 다들 아시죠? 배음료나 아니면 뭐 사과 주스 아니면은 콜라도 괜찮아요. 콜라 한 컵. 많이 넣진 않고 한 컵만 넣어줄게요. 한 컵이면은 충분히 맛을 좀 끌어올려 주니까. 자, 그러면 뭐 과일 따로 넣지 않아도 요 정도면은 진짜 충분히 맛있어지니까요. 자, 이렇게 하셔서 자, 우선은 이 고기가 보들보들해질 때까지 익혀줄 겁니다. 자, 그리고 자, 여기까지는 그냥 좀 일반적인 거면은, 자, 요거는 팔각이라 그러죠. 팔각, 스타아니스 팔각인데, 자, 요 향신료 이거는 뭐 있는 분들 아니면 좋아하시는 분들 넣어주시는 거예요. 없으면은 그냥 아무 문제 없습니다. 근데 요걸 넣으면은 좀 더 이국적인 맛이 나니까요. 자, 참고만 하시고요. 자, 이제 불은 약하게 좀 줄여주시고, 자, 뚜껑을 덮고 이 고기를 부드럽게 그러면서도 간이 잘 배이게 최소 삼십 분 이상, 자, 저는 지금 한 사십 분 정도 조리를 하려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자, 한 이십 분 정도 지금 천천히 졸여졌는데요. 국물이 어느 정도 있는지 이런 거 좀 확인하시면서 많이 없으면은 뭐 물을 조금 넣어주시고요. 요거는 감자입니다. 감자 한두 개 정도 살짝 썰어서 같이 넣어주도록 할게요. 앞으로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만 조금 더 익혀줄게요. 물 너무 적어 보이면은 좀 더 넣어주시고요. 마찬가지로 약불에서 조금 더 익혀줄게요. 자, 이제 십오 분 정도 더 해서 지금 한 삼십오 분 정도 익혀줬습니다. 자, 소스도 완전 거의 바닥에 쫄아들고 감자도 조금 더 익어야 될 것 같기는 한데 어느 정도는 익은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 거의 마지막이죠. 불 조금 더 좀 올려주고, 소스가 완전 거의 없네. 자, 요거는 피망이나 대파 같은 거 살짝 넣어주시고, 요 뭐 홍고추 이런 거는 그냥 색깔 좋으라고 살짝 넣고, 자, 그리고 마지막에 좀 더 소스가 완전 이제 쫄아들 수 있게. 자, 보통 이제 이 삼겹살은 그래도 지금 삼십 분 이상 조리가 됐잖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좀 아주 질기지는 않을 거고, 만약에 천천히 한 사십 분 이상 조리를 했다 하면은 이제 진짜 부드럽게 드실 수 있을 겁니다. 아, 냄새가 너무 좋다. 여기에서 이제 살짝 익혀주면서 참기름, 깨 이런 거 마무리 해주시고, 자, 한 번 더 씩씩 해서 완성시켜 주시면은 맛있게 드실 수 있는 돼지고기 조림 다 됐습니다. 어우, 이거 뭐 보기만 해도 좋네요. 자, 이렇게 풍미 가득 구운 돼지고기 조림 다 됐습니다. 아유, 이거 색깔부터가 그냥 뭔가 좀 고급진 그런 느낌 아닌가요? 맛있겠다. 자, 오늘은 이렇게 지방이 많지 않은 돼지고기를 살짝 한번 구워준 뒤에 맛있게 한번 졸여봤는데요. 냄새부터가 아, 너무 좋습니다. 딱 봐도 색도 뭔가 이 까무잡잡한 그런 찜닭 그런 느낌이 좀 나면서도 향이 음 너무 좋은데요. 자, 한번, 자, 요거는 뭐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죠. 그냥 이제 양념 다 넣고 천천히 그냥 약한 불에서 천천히 익혀주면 되는 거니까 이거 진짜 어렵지 않게 다 하실 수 있거든요.
음, 이게 아까 제가 그 넣었던 매운 고추, 그리고 팔각, 굴소스, 노두유, 이 재료들이 많은 분들 좋아하시는 족발 있잖아요. 그 족발 만들 때 들어가는 재료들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딱 드시면은 우리 그 족발의 느낌, 야, 그 느낌이 정말 많이 나거든요. 음, 이 매콤한 향도 나면서 고기의 감칠맛, 그리고 그 구웠을 때의 그 고소한 느낌, 그런 맛이 다 살아있어요. 음, 아, 감자 진짜 맛있다. 요런 거에 피망이 진짜 잘 어울려요. 음, 이렇게 살짝 익혀가지고 조금 느끼할 것 같다 그러면은 요런 피망, 고추, 꽈리고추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거 넣어주시면 좋고. 음, 아, 감자 좋네. 음, 와, 음, 음. 아, 이거는 시간적 여유만 되신다면은 타지 않게 조절하면서 막 한 시간 이상 해주시면은 진짜 입에서 막 살살 녹는 것 같은 그런 야, 맛을 낼 수도 있는데요. 야, 지금 한 사십 분 정도 했는데 지금도 충분히 괜찮습니다. 음, 야, 요거 고소하니 좀 맥주 안주로 딱 드시면은 진짜 좋겠는데요. 음, 그리고 요거 감자는 진짜 꼭 넣길 추천. 아, 뜨거워. 음, 감자 진짜 맛있다. 감자랑 고기랑 해가지고 아주 좋아요. 음, 음, 음. 야, 이거 한 번 먹으니까 계속 먹게 되네. 멈출 수가 없네. 음. 자, 여러분들 오늘은 이렇게 돼지고기와 감자를 가지고 맛있게 야, 조림, 돼지고기 감자조림 자 만들어 봤는데요. 그냥 간단하게 생각하면은 뭐 간장으로 뭐 장조림 같은 거 야, 만들었다고 볼 수 있지만 또 이 넣는 재료에 따라서 우리가 생각하던 워낙에 평소에 먹던 그 맛이랑은 전혀 좀 다른 느낌으로 만드실 수 있으니까 야, 여러분들도 오늘 레시피 참고하셔서 야, 간단하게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시면은 야, 요거 진짜 괜찮네, 이런 식 이렇게 생각하실 겁니다. 자, 그럼 오늘의 레시피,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그리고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자, 저는 다음에도 맛있는 음식, 맛있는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도 식사 맛있게 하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또 찾아뵐게요. 안녕. 감사합니다.